예, 안녕하세요. 저는 배우 강기영입니다. 어, 지금부터 기댕소를 하려고요. <laughs> 기영이의 댕댕이를 소개합니다. 네. 이, 이 친구는 푸푸고요. 음, 이제 일 년생, 생후 한 십삼 개월 정도 됐고요. 음, 딸아이입니다. 음, 푸푸가 가장 잘하는 건 배변 훈련인데요. 음, 그것만 잘합니다. 다른 거는 안 가르쳤고, 어, 오로지 목표는 배변 훈련. 어, 그래서 너무, 어, 저한테는 천재견이 아닐 수가 없어요. <laughs> 어, 그리고 앞으로, 어, 댕댕이 반려견을 분양 받으시고 키우려고 하시는 분들께는, 음, 저희가 키우고 저희가 가르치는 것 같지만 저희가 더 많이 배웁니다. 정서적으로 더 많이 배우고 사랑으로서 다가오는 것을 많이 배우니까, 어, 여러분, 어, 하나의 생명을 정말 사랑으로 키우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뭐, 푸푸. 사료를 안 먹어서 지금 혼미한 상태예요. 네, 안녕. 아, 사료 먹자.